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마스터, 이제 6주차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10번 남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끝까지 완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 함께 살펴볼 주제를 잠깐 보죠. 공격적인 기도, 선제적인 기도, 방어적인 기도, 비상 상황에서 드리는 특별 기도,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26번째 시간 공격적인 기도입니다. 자, 우리는 대개 언제 기도를 합니까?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떤 장애물 앞에서, 난관 앞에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아니면 특별한 필요를 느낄 때 우리는 대개 무릎을 꿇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죠. 이게 보통 우리의 어떤 기도의 패턴이고 또 기도의 어떤 내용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또 선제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을 이제 오늘과 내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죠. 우리가 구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주기도문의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의 간구 내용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될 좋은 것들, 또 거룩한 것들, 또 의롭고 선한 그런 기도의 제목, 기도의 내용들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삶은 단순히 죄를 멀리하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고 지옥의 문에 맞서 기도할 뿐 아니라 이 땅에 천국이 임하도록 기도해야 된다. 즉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적을 대적하고 악한 날에 영적으로 굳게 서야 한다라는 거예요. 즉 필요를 위한 기도만이 아니라 어떤 문제를 급하게 해결하기 위한 그런 기도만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를 위한 좀 더 공격적인 그런 기도를 할 것을 오늘 저자가 이제 권면을 하고 있어요.
내용들을 쭉 보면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의 키워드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사랑이라는 단어고 두 번째는 영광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그 사랑이 충만할 때, 그 사랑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의 기도의 그 범위, 그 기도의 레이더망은 굉장히 확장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레이더망에 걸린, 그리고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가장 궁극적인 최상의 기도 제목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삶의 영역 속에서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있는가? 어떤 대상을 향한 사랑, 어떤 주제, 아니면 특별한 제목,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삶의 중요한 가치, 내 인생의 중요한 인생의 철학이나 덕목, 내 삶을 둘러싸고 있는 수없이 많은 그런 대상들을 향한 그런 흘러넘치는 사랑이 있는가? 그 사랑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그리고 궁극적인 기도의 제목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다 라고 오늘 저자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89쪽인데요. 누군가를 사랑하면 가장 좋은 것만 주고 싶어진다. 요한은 요한 3서 2절에서 이렇게 기도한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는 사랑으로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모든 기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그분의 영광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이 두 가지 개념, 이 단어를 잘 기억을 하십시오. 내 안에 항상 사랑이 있는가, 그리고 그분의 영광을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가, 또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최선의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그러므로 고난을 만날 때만 기도하지 말고 축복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라는 거예요. 공격적인 기도, 오늘 이 다룰 내용의 주제 아닙니까? 그냥 어떤 상황에 닥쳐서만 기도하지 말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만 기도하지 말고, 예를 들고 있어요. 가정 안에 불화가 생겼습니다. 남편과 아내와 여러 가지 갈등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기 가운데 놓여지죠. 그래서 기도를 합니다. 이혼하지 않도록, 우리 가정에 균열이 생기지 않도록. 자연스럽고 당연한 기도죠. 하지만 그런 뭔가 하지 않도록, 무언가를 막아주시도록 라고 그렇게 뭔가 방어적인 기도가 아니라 오히려 좀 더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기도를 하라는 거죠. 나와 있는 것처럼 오히려 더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가는 부부관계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더 신실하고 서로를 더 아끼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런 귀한 그런 부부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오히려 역으로 그렇게 공격적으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교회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죠. 교회 지도자들이 재직회에서 싸우지 않게 해달라고, 교회 안에서 어려움이 생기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런 여러 가지 분열과 다툼에서 해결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모습의 기도가 아니라 오히려 더 아름다운 교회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적용할 수가 있겠죠. 우리 자녀를 위해서 만약에 기도를 한다면 자녀가 사춘기를 아주 심하게 앓고 있고 또 학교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또 문제가 있어요. 그걸 위해서 애타하면서 기도를 할 거 아닙니까? 그 기도를 함과 동시에 우리 아이가 하나님이 주신 그 꿈과 그 재능과 달란트를 발견해서 정말 기쁨으로 열정적으로 그의 인생을 개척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지요. 건강에 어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이 건강의 문제, 이 어려운 이 건강의 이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 정말 운동에 좋은 습관을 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이 건강, 이 육체 잘 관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재정적인 문제도 그렇죠. 늘 어렵고 쪼들려서 힘들게 궁핍하게 사는 그런 모습에서 해결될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정말 적극적이고 또 균형 있고 절제 있는 그런 경제관념을 갖도록 해주시고 또 시간뿐만 아니라 물질의 청지기가 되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더 적극적인 그런 기도를 하라라는 그런 권면이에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로마서 12장 21절에 사도 바울의 아주 귀한 권면이 소개가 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는 걸 싫어하십니다. 이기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나 세상의 방법이 아니고 악한 사단의 방법이 아니고 선을 가지고 그 악을 이길 것을 권면을 하죠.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 말씀, 참 귀한 말씀이 쭉 소개가 됩니다. 제가 주일 설교에서 기도의 마스터 계속 시리즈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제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본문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 하나님 앞에서 정말 신실한 귀한 종으로 쓰임받았던 진정한 기도의 마스터죠. 지식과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총명으로 채워달라고 기도했던 그의 기도, 그의 기도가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그런 기도 방법으로 소개가 돼요. 빌립보서 1장 9절에서 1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이죠. 빌립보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어려움이 있지만, 그들의 어떤 갈등과 다툼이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정말 그 빌립보 지역의 그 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영적으로 더 성숙하고 더 넓은 아량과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해지기를 사도 바울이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의 그 마지막 대제사장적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그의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을 통해서 그 제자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간구하는 바로 그런 내용의 그런 기도이죠. 자, 정리를 하죠. 마지막 부분입니다. 곤란한 상황을 만나거나 평상시 기도로 주님께 나아갈 때 방어적인 기도와 더불어 공격적인 기도를 드리라. 방어적인 기도, 이제 또 살펴보겠지만 방어적인 기도, 우리는 늘 좀 습관적으로 그런 문제가 터졌을 때 방어적인 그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를 주로 드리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공격적인 기도를 드리라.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라 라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안에 기억해야 될 중요한 두 가지, 우리 안에 사랑의 마음을 충만하게 채우라. 풍성한 그 사랑의 마음이 흘러넘치게 하라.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 기도의 가장 우선순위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그것을 위한 공격적인 기도, 더 아름다운 기도의 습관을 잘 간직하시고 갖추어 가시는 기도의 마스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둠을 몰아내도록 제게 기도라는 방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기도로 당신의 축복을 받고 주의 임재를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들의 삶에 적극적인 사랑의 투자를 하는 방편으로 기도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힘과 권능도 놀랍지만 주의 사랑은 더욱더 놀랍습니다. 저의 본 모습이 어떠한지, 어떤 대접을 받아 마땅한 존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끊임없이 저를 돌봐주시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부정적인 면을 긍정적인 면으로 늘 바꾸어 주고 계십니다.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이길 수 있는 기회를 늘 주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